여름 정기 행사를 위해서 애써주신 분들께 드리는 감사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수상자는 강창원, 김현숙, 박원동, 박호제, 서임석, 이세구, 장경숙, 장정희, 정하경, 조덕수, 홍신찬, 홍신진 이상 호명하신 분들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감사장 박원동 귀하께서는 가평산림생태문화체험단지에서 이천이십삼 년 여름 정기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애써주시고 협회 발전에 많은 노력을 하셨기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오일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이사장 글로벌문예협회 회장 황유성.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장 성명 김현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장 이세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장 장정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장 홍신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쪽으로 좀 자리해 주실까요? 이쪽으로. 네네.
감사장 조덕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장 장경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장 서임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장 정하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